온라인 공동교육 과정이란 오프라인에서 시행되던 공동교육과정을 시공간적 제약이 없는 온라인으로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학생 개개인의 진로와 적성에 맞는 교육과정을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의 과목 선택권을 보장하고 향후 도입될 고교 학점제를 지원하고자 온라인 공동교육과정이 탄생했습니다. 새롭게 달라진 온라인 공동교육과정이 도입되면 시공간의 제약이 상당 부분 해소되고 지역 학교별 격차도 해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방적인 동영상 수업 중심에서 실시간 양방향 참여형 수업으로 변화되어 학생들은 자발적인 수업 참여로 자신의 소질과 적성, 진로를 찾아가는 기회가 됩니다. 진로와 적성에 맞는 수업으로 나의 꿈을 키워주는 실시간 양방향 화상 수업. 나를 위한 두 번째 교실, 온라인 공동교육과정 교실온닷.